안녕하세요. 마인드닥터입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에게 식사란 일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안부 인사로 식사하였나는 말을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일상이 된 나라가 있을까요? 우리는 돌아가신 조상에게도 명절과 기일에 열을 맞춰서 정성을 들여 제사상을 올립니다. 밥 한 끼 하자는 인사는 단지 밥만 먹자는 게 아니죠. 보고 싶고 정을 나누는 의미인 것은 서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만나 한 상을 같이 할 때 우린 가짓수가 적든 많든 먹거리를 한 상에 다 차려놓고 먹습니다. 서양 사람들은 하나씩 차례대로 다 나오니 한두 시간쯤 걸리는 것에 비하면 우린 급히 먹는 편이죠. 20, 30년 만에 개발도상국에서 OECD로 올라서기까지 우린 제대로 식사를 한 적이 드물 정도로 바쁘게 일만 하며 살아왔습니다. 김밥, 라면이나 국밥, 밥 하나 1찬, 2찬으로 끼니를 때우던 우리가 식사 트렌드가 달라지고 있죠. 서울대 소비 트렌드 분석센터에서 발표한 바에 따르면 젊은이들을 주축으로 달라지는 현상의 그 첫째는 한 끼를 먹어도 제대로 먹는 나만의 정찬을, 정성을 들이는 것입니다. 배달 음식으로 혼밥을 먹어도 저렴한 음식이라 하더라도 전채 또 주식, 후식 이렇게 격식을 차리는 것이죠. 꼭 먹어봐야 할 것, 인기 가게의 곳에 한 시간을 기다려 그 미션을 하듯이 도전하고 의미를 두는 것입니다. 셋째로 이제는 많은 일이 한 끼 식사를 자신을 표현하는 방법으로 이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개성을 표현하고 SNS에 올리며 특정 음식에 진심이고 공유하고 연대합니다. 맵치광이란 단어는 매운맛에 열광하는 자신을 표현하는 신조어죠. 외식 트렌드의 변화를 보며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이 생각이 납니다. 바로 음식과 관계의 문제입니다. 식사는 우리 관계를 상징하는 가장 중요한 것이고 그 관계를 치유하는 의미 있는 행위이기도 합니다. 식사하는 두 사람의 모습으로 그 관계의 친밀도를 알 수 있죠. 연애 시절의 우리 식사의 모습은 마치 서로를 먹고 싶어하는 그런 것처럼 뜨겁고 달콤하던 시선이었죠. 결혼하고는 어떻습니까? 콩깍지는 벗겨지고 이 쌓여진 갈등을 풀지 않고 가꾸지 않는 부부의 식탁은 어떤 모습이 되어 버렸죠? 이제 식사를 하면서도 눈도 마주치지 않고 대화도 거의 없으며 식탁의 노란 등불도 꺼졌을 수도 있습니다.
관계를 회복하려 할 때는 두 사람의 식사를 따스하고 다정하게 바꾸어 볼 일입니다. 자신들의 추억이 깃든 식당에서 절규하던 음식을 다시 먹어보는 의식은 회복하려는 노력이고 성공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이 마음에 이르는 길은 위장을 경유하기 때문입니다. 추억과 정성이 뿌려진 그 식사가 맛있어 위장이 즐거우면 마음도 풀어지며 두 사람의 대화는 농익고 눈빛은 다시 회복이 됩니다. 어릴 적 가족과 같이 한 밥상, 당신의 추억은 어떤 것인가요? 가족이 다 같이 자리하는 유일한 시간이었죠. 신문을 든 아버지, 잠이 덜 깬 눈으로 앉은 우리들에게 한 숟갈이라도 더 먹이려던 어머니, 모두가 바빴던 아침 식사였습니다. 저녁 식사는 이런저런 대화를 나누고 낄낄거리다 맛있는 반찬을 서로 먹으려 다투고 가운데 메인 디시인 김치찌개의 국물을 같이 떠먹지 않았습니까? 그 소리와 그 광경은 빛바랜 추억으로 또 그리움으로 우리 가슴에 남아 있습니다. 그곳은 아버지의 훈화도 듣는 밥상머리 교육이 이루어졌던 시간이었죠. 먹으면서 관계를 배웠던 장소였습니다. 밥상은 우리가 정을 마시고 씹는 공간이었죠. 우린 같이 떠먹는 찌개와 국이 있는 국물 문화의 백성입니다. 국물도 없어라는 욕이 야박하고 인정머리 없다는 뜻이지 않습니까? 갈수록 한 끼 식사에 자신을 표현하는 것이 중요하고 또 수고한 자신을 정성껏 대접하는 행복의 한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제 식사로서 소중한 사람과의 관계에 정성을 기울여 봅시다. 평소 검소하게 먹는 우리가 아닙니까? 때로는 이벤트와 외식으로 그 갈등을 국물에 녹여 보는 거죠. 그래서 정을 먹이고 또 화해를 먹어보는 겁니다. 서로 힘들 때 내가 할 말만 하는 것보다 상대의 가슴 속에 쌓여있는 말이 무엇인지 살펴보는 그 마음을 먹는다면 그 관계는 분명히 좋아집니다. 사장이 근로자에게 따스한 국을 퍼주며 같은 눈높이에서 경청하며 격려하며 여당 대표가 야당 대표를 식사에 초청해서 국물을 같이 떠먹으며 낮은 자세로 해묵은 갈등을 풀어보는 밥상의 풍경을 기대해 봅니다. 감사합니다. 마인드닥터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